아프리카에서 보시는 플레이온님의 계정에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 전설 소어링을 도전을 하시려고 하시고요. 지금 사만 신석으로 도전을 하시려고 하십니다. 어, 지금 있는 상태 같은 경우에는 네, 희귀 소어링이 다섯 개, 그리고 생명의 제비가 한 개가 있는 상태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어, 요렇게 뽑았을 때 용소어링이 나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는 소리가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흰빵이 다 나왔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잘 될 계정이니까. 잘 될 계정이니까 처음엔 다 흰색이 나왔습니다. 이 확률이 더 힘들어. 근데 이거는 어, 손오공이 나올 느낌이네요. 지금 보니까. 이 두 번 연속 이렇게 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세 번이, 잠시만. 야, 잠시만, 잠시만. 이거 교, 교체 한번 할게요. 네 번을 했는데 지금, 잠시만. 아, 이 지금 세 번이라고 봐도 되거든요. 네, 지금 뭔가요? 뭐지? 잠시만요. 여섯 번째인데 너무 안 나오는데? 지금 여섯 번째인데 황금 빨간색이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 안에 빨간색이 나오지 않으면 어, 부캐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부캐로 하면 소수 문제 때문에 좀 귀찮긴 한데 가도록 할게요. 우선 잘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네, 어, 자리를 옮기자마자 어, 좋네요. 여기서 용서령이 나오면 다 회복이 돼요. 갑니다. 네, 이제부터 터지기 시작하네요. 이제부터 터지기 시작하는데 용소령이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더 터져줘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어, 이 정도는 터져줘야 돼. 이 정도는 터져줘야 되고, 용소령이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어, 풀렸다, 풀렸다. 어, 풀렸습니다. 아까처럼 나오는 게 신기한 거예요. 용소령이 잘 나와줘야지만 빨간색이 한 번만 터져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는 터져줘야지, 어, 어, 용소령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어, 두 개. 여기서 두 마리 다 용소령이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
어, 벌써 이러면 반 썼어요. 반 썼는데 지금 수호령 승급에서 지금 기존에 다섯 개가 있었거든? 기존에 다섯 개 있었는데 희귀가 여섯 개가 나왔어. 한번 승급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빡셉니다. 본주님은 전에 도전하셨을 때 몇 장으로 도전하셨어요? 여러분 보시면 사십이 퍼센트의 확률이 나쁘지가 않죠. 성공한 사람만 보는 거야. 오십 퍼센트 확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수호령이 희귀가 얼마나 많이 나오냐에 따라 가지고 또 어, 좋습니다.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어, 제작 한번 할게요. 제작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을 돌릴 수가 있고요. 희귀 수호령이 여기서 잘 돼주면 잘 돼줄수록 어, 만회가 됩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영수호령이 잘 되면 잘 될수록 너무너무 좋아요. 쓰리, 투, 원. 두 번째입니다. 오십 퍼센트 확률. 어, 강인한 각성맹문 도감에 있는 거거든요. 좋고요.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확률. 여기에서 성공을 좀 해줘야 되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나이스 샷. 어, 도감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세 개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두 개 나왔고요. 어, 지금 한번 도감이 아직은 안 뚫렸는데 하나가 됐거든요. 뭐가 나와야지 마무리가 되죠? 네, 개돌이 나오면 마무리가 됩니다. 어, 이제 뽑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뽑기에서 좀 나와주면 조금 너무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만 신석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가도록 할게요. 좀 잘 나와줘야 됩니다.
몇 번 못 돌려요. 몇 번 못 돌, 못 돌리면 제발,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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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소령이 나올 때 됐어. 나올 때 됐어. 두 마리 정도 나오면 너무 마음 편할 것 같은데? 어, 요즘 여러분들 그 빨카를 세 개 이상 보신 적 있으세요? 난 못 본 것 같은데. 나이스 샷. 어, 나올 때 계속 나옵니다. 바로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올 때는 계속 나와요. 제비 나왔습니다. 어, 요렇게 나와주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좋습니다. 지금 흐름을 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한 개만 나와. 뭐 한 개 나와주는 것도 감사하지만, 제발, 제발. 한번 적고 갈게요. 한번 적고 가고요. 지금 돌릴 수 있는 게 여섯 번, 여섯 번 안 되네요. 다섯 번 됩니다. 다섯 번에서 최대한 좀 많이 뽑아줘야 되는데, 여기서 용서령이 하나 더 나와줘야 돼. 그러면, 어, 각이 좀 많이 보이기, 보이는데. 아이고야! 좋다! 좋다, 좋다! 좋습니다. 아, 아이고야, 요렇게 와리가리 쳐주는 게 아주 중요. 와! 끝났어, 끝났어. 바로 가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 더 뽑을 필요가 없지 않나? 신나가지고 더 뽑았었는데, 지금 다 됐어. 여섯 마리야. 두 번은 의미가 없었네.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승급을 하고, 본주님께 한번 물어볼게요. 본주님 지금 잘 되면 아마, 어, 용이 여섯, 일곱 마리가 나올 수 있거든요. 일곱 마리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선택을 하실 겁니까? 일곱 마리가 나오게 되면 선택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바로 갈게요. 다섯 개 지금 실패가 엄청 많이 됐거든요. 어, 요거 가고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쓰리, 투, 원. 지금 원래는 여섯 마리로 하려고 했는데 지금 실패가 너무 많이 됐기 때문에, 어, 재물이 좀 충분히 쌓였다는 생각이 들어서 들어갔습니다. 쓰리, 투, 원. 아이고야, 어, 이제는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판단을 하시고 여섯 마리로 바로 가실 겁니까? 본주님? 본주님, 어, 지금 여섯 마리로 바로 가실 건가요? 이거는 본주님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용소령 엄청 잘 뽑혔어요.
플레이 프랑, 프랭크 여섯 마리로 도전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아, 지금 실패가 좀 많이 됐거든. 여섯 마리로, 오케이, 오케이. 실패가 지금 좀 많이 됐거든. 깔끔하게 가도록 할게요. 지금은, 어, 꼭, 어, 좋은 전설 소령이 나오면 좋을 것 같고요. 오공 혹은 각신이 나와야 됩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뭐든 성공을 하면 돼요. 어, 왜냐하면 뭐든 성공하는 게 무조건 이득입니다. 어, 염화 남길 필요 없어요. 염화 남길 필요 단 일도 없습니다. 제발 나오면 좋게, 좋을 것 같아요. 염화 남길 필요는 한 번도 없고, 여섯 마리로, 어, 도전을 할 수 있으면 여섯 마리로 가는 게 맞습니다. 쓰리, 투, 원. 와, 비단상제 축하드립니다. 와, 상, 어, 성장은 아니지만, 어, 지금은 비단상제가 있냐 없냐로 홍문신공과 수련의 땅에서 얻는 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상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